사다리. 자, 요것을 이 상태로 놓고 여기서 고리를 빼면 돼요. 이게 고리를 빼고 요것도 고리를 이렇게 빼야 돼요. 양쪽 고리를. 그때 뺄 때 요것을 이렇게, 이렇게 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요것을 갖다 이렇게 꽂았을 때 빼갖고 여기 살짝 있다 거쳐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 아니에요. 그래야지 구멍을 맞춰서 바로 탁 때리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걸리는 거죠. 이렇게 빼서 이렇게 제끼버리지 말고 이 사다리 위에다 살짝 걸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짧으니까 길이를 늘렸어요. 밑에 층에 닿게끔. 상태에서 구멍을 맞추죠. 그럼 이렇게 잔드락이 내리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그래서 간편하게 이렇게 걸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상태에서 자, 이거 보면은 사다리를 잘 보세요. 사다리 이쪽은 두 겹이에요. 자, 이중으로. 이쪽이 한 겹이죠. 그러면 사다리가 이중으로 있는 것이 거꾸로 들면 안 돼요. 안전을 하게 이중으로 다리가 있는 쪽을 아래쪽으로 하고 이렇게 한쪽에 있는 것을 위쪽으로 가게끔 지지를 해줘야지만이 이게 안전하다는 거죠. 자, 이러면 이제 사다리를 내려줄 때도 뭐에 바짝 붙여야 돼요. 일직선으로 세워야 되는 거죠. 사다리. 이렇게 사람이 서 있을 때. 그 상태에서 다리를 약간 굽힌 상태에서 엉덩이를 빼고 펴주면서 사다리를 들어 올려야 돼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리고 일직선으로 되어가지고 있을 때가 가장 안전하고 이것이 편리하다는 거죠. 자, 들어올 때도 반드시 들어야 돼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동을 해서 이리 놓고, 자, 잘 보세요. 사람이 이만큼 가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또 이 사다리 내릴 때도 그대로 일직선으로 들어서 그대로 내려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이제 간편하고 안전하게 사다리를 내릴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내려주잖아요. 자, 그럼 우리가 아래쪽으로 내려갈 때, 자, 거치한 상태에서 이대도 또 좀 위험하죠. 지금 상태가 안 좋으니까. 줄을 우리가 내려놨어요. 이렇게 안전하게. 줄을 또 이중으로 또 걸어야 됩니다. 자, 제가 한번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줄을 잡고, 사다리를 잡고, 다리를 네 개씩, 세 개씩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항상 네 개. 그 다음에 내려갈 때도 항상 네 개의 다리를 다 이용해서 지면을 이런 식으로 붙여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이 이제 팁이죠. 잡고 내려가는 거죠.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가요.
너무